Steel Beast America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팬분들이 기다려온 모델, 바로 2026 토요타 캠리 페자로 랜드크루저 블랙 컬러 모델에 대한 리뷰와 스펙, 주요 기능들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세단과 SUV 위 장점을 조화롭게 결합한 독특한 라인으로 출시 전부터 많은 이목을 끌었습니다. 특히 외관부터 성능, 내부 기술까지 완벽한 업그레이드를 거친 것이 특징입니다. 2026년형 캠리 페자로 랜드크루저는 고급스럽고 강렬한 디자인을 바탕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블랙 컬러는 차량의 남성미와 세련됨을 더욱 강조해주며 낮과 밤 모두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얇고 길게 뻗은 LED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크롬 그릴로 구성되어 있으며 캠리의 우아함과 랜드크루저의 강인함이 하나로 합쳐진 형태를 보여줍니다. 측면 라인은 날렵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블랙 알로이 휠이 전체적인 디자인에 강렬한 포인트를 줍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 못지않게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실내는 럭셔리 SUV 위 감성과 세단의 정숙함을 동시에 담아낸 구성입니다. 블랙 가죽 시트는 고급스러운 촉감을 제공하며 운전자 중심의 대시보드 설계는 모든 조작을 직관적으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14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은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통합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지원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엔진 성능 면에서는 3.5리터 V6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함께 높은 연비 효율을 자랑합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약 340마력에 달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가속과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eCVT 자동 변속기는 더욱 부드럽고 정밀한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오프로드 등 총 4가지로 설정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 역시 최첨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TSS 3.0 시스템이 적용되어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다양한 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자동 하이 빔 기능과 도로 표지 인식 기능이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며